자, 해보면 2-2의 내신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으로 가면 되는데, 보조선을 그어주고 보조선 그어주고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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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그러면은 얘가 큰 원 입장에서는 원주각이니까 똥똥 액액. 근데 똥애기가 걔가 90도기 때문에 따라서 여기가 똥이 되고 여기가 액이 되면은 여기가 알베 배 감감 델 델 알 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동그라미에 대해서 탄젠트를 돌리면 R분의 알파분의 R equal 여기는 또 R분의 감마 R분의 감마, 따라서 R제곱은 뭐가 되냐면 R감이 되고, 그러면은 R제곱은 배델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BP, 그러니까 알마배를 구하는 거고, 알플배가 지금 BC니까 그놈이 90, 그리고 감마는 걔가 뭐가 되냐면 DC니까 80 마이너스 배, 알파는 그 델타는 걔는 AB니까 70 마 R, 요게 배 정리하면 70배 80R 이니까 R 대 배는 몇 대 몇이냐면 8대 7대 8. 그럼 여기 7K하고 8K를 주면 15K는 90. 따라서 6이니까 K가 42하고 48. 그러면 BP와 PC의 길이 차는 답은 6.